죽음에 대한 마음 챙김. 마라나사띠 가타. 순간이 짧은 것으로. 궁극적인 뜻에서 인간의 수명의 순간은 매우 짧다. 그것은 오직 한 마음이 일어나는 동안만큼이다. 마치 수레바퀴가 굴러갈 때에 바퀴 테두리 한 부분이 땅에 다 굴러가고 설 때에도 바퀴 테두리 한 부분이 서듯이 중생들의 수명은 한 마음 순간만큼이다. 그 마음이 소멸할 때 중생이 소멸했다고 한다. 그래서 말씀하셨다. 오직 수명과 자신과 행복과 고통이 훌쩍 지나가 버리는 하나의 마음과 연결되어 있다. 멸한 오온무더기는 이미 죽은 자의 것이거나 살아있는 자의 것이거나 모두 같나니 가버린 뒤 다시 돌아오지 않는다. 마음이 일어나지 않으면 태어남이 없고 마음이 현존할 때 살아있는 것, 마음이 무너지면 세상은 죽은 것이니 이것은 궁극적인 뜻의 개념이다. 이와 같이 순간이 짧은 것으로 죽음을 계속해서 생각해야 한다. 이와 같이 여덟 가지 가운데 어느 방법으로든 죽음을 계속해서 생각할 때 거듭거듭 마음의 잡도리함을 통해 마음을 반복해서 닦게 된다. 죽음을 대상으로 마음 챙김이 확립되고 장애들을 억압하고 선의 구성 요소들이 나타난다. 그러나 이 대상은 고유 성질을 가진 법이고 또 절박감을 일으키기 때문에 본삼매에 이르지 못하고 오직 근접 삼매에만 이른다. 이것은 죽음에 대한 마음 챙김의 힘을 통해 일어났기 때문에 죽음에 대한 마음 챙김이라 한다. 이 죽음에 대한 마음 챙김을 수행하는 비구는 항상 방일하지 않는다. 모든 의식에 대해 즐거워하지 않는 인식을 얻는다. 목숨에 대한 집착을 버린다. 악을 비난하고 많이 축적하지 않는다. 필수품에 대한 때와 인색함을 버린다.
그에게 무상의 인식이 깊어지고 괴로움의 인식과 무아의 인식이 나타난다. 죽음에 대한 마음 챙김을 닦지 않는 중생은 갑자기 맹수나 야차나 뱀이나 도적이나 살인자에게 붙잡힌 것처럼 죽을 때 두려움과 공포와 목매함에 빠지지만 닦는 자는 이와 같은 상태에 빠지지 않고 두려움도 없고 목매함도 없이 죽는다. 만약 이 생에서 불사를 얻지 못하면 몸이 무너지더라도 적어도 선처로 인도된다. 그러므로 슬기로운 자는 항상 게을리하지 않고 이와 같이 큰 위력을 가진 죽음에 대한 마음 챙김을 한다. 이것이 죽음에 대한 마음 챙김의 상세한 설명이다.